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9월 6일 수요일 오후 3시 37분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 분위기는 굉장히 안 좋았죠. 표면적으로는 이제 사우디의 감산이 악재로 작용을 했고요. 감산으로 인해서 금리와 달러가 치솟으면서 증시 주변 상황도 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와 유럽 증시가 이것 때문에 좀 안 좋았죠. 근데 오늘 아시아는 비교적 일단 잘 버텼습니다. 일본은 크게 올랐고 중국은 조금 서운했지만 그래도 잘 버텨줬고요. 한국이 좀 크게 많이 빠졌습니다. 어제 국제유가 상승, 달러 상승 이런 거에 영향을 좀 받은 아시아 증시인데 한국 증시만 좀 크게 빠진 걸 보면 역시 한국이 좀 약하긴 하구나. 중국이나 일본에 비해서 달러 유가 상승 이런 거에 한국이 훨씬 치명적이다라는 거를 우리가 이런 걸 통해서 확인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제 미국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시아는 잘 버티고 있는데요. 말씀드리다시피 중국 경제가 안 좋다라는 그런 재료가 어느 정도 좀 단물이 빠지긴 한 것 같아요. 더 이상 보시다시피 아시아 증시 잘 안 움직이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중국 증시도 좀 이따 볼 거지만 방향이 일단 반등이 끝났을 가능성이 좀 있긴 있는데 일단 잘 버티고 있어요. 막 폭락하고 그러진 않고 잘 버티고 있습니다. 미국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러니까 잘 버티고 있으니까 혹시 중국 안 좋다라는 게 선반영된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정도로 일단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기술적인 흐름은 다 그런 거죠. 지금 일단 반등이 이어지고 있다. 예, 반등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동안 빠지다가 한동안 횡보하다가 이제 반등이 올라오고 있는데 미국 증시는 일단 반등이 멈춰서 방향성이 전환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있는 거고, 일부 좀 강한 친구들은 계속해서 좀 더 올라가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약한 친구들은 이미 반등을 끝내고 꺾여버린 다시 하락이 시작된 친구들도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좀 근데 이제 일관적으로 세계 증시는 이렇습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다들 일단 상승이 좀 제한되고 있긴 한데 그 와중에 잘 올라가고 있는 놈도 있고 이미 꺾여버린 놈들도 있으니까 이게 아직 어떻게 될지는 모를 것 같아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강한 놈이 다 같이 끌고 올라갈 것인지 약한 놈이 다 같이 끌고 내려갈 것인지 이제 조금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밤, 어젯밤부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가 어제 그 싸움을 치열하게 했는데 어떤 뚜렷한 결과를 보여주진 않아서 오늘 밤도 좀 이제 골 때리게 좀 싸울 것 같습니다. 좀 치열하게 싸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계속해서 좀 집중을 해야 되겠다. 뭔가 생각 있으신 분들은, 현금 있으신 분들은 오늘 밤을 잘 활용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에요. 이 정도를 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아시아 증시는 근데 일단 뭐 반응이 좀 재밌긴 했었습니다. 뭐 일관적으로 달러 강세, 일관적으로 달러 약세 이렇게 나타나진 않았고 제 각각 움직였어요. 좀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뭐 중국이 켜져 있으니까 저 중국 증시부터 좀 먼저 보겠습니다. 상해 종합인데 보시다시피 일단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약간 뭐 상승하고 있죠. 약간 상승. 그래서 일단은 방향이 아래쪽으로 일단 꺾이긴 꺾였었거든요. 일단 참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날 양봉이 중요합니다. 그죠? 9월 4일날 나온 이 양봉이 중요합니다. 이 양봉의 시가를 깨면은 이제 반등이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오늘 지지력을 테스트했는데 저점은 낮췄지만 결과적으로 안착을 했기 때문에 일단 계속해서 좀 반등이 지속될 것이라고 보는 게 맞지 않겠나 싶어요. 그래서 중국 증시 어제 뭐 차이신 뭐 PMI가 안 좋고 뭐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잘 버티고 있습니다. 지난번 증시 부양책 나오고 나서 단기 바닥 만들어지고 지금 잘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반등 흐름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일본 증시는 오늘 좀 급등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0.8%밖에 안 올랐는데, 근데 이제 기존의 어떤 이 변동성의 비율을 해보면은, 그러니까 지난 일주일간의 흐름과 비교를 해보면 좀 급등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오르다가 기울기가 이렇게 확 섰잖아요. 그러니까 급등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일단 개인적으로 여기에 대한 판단은 좀 일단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난 뭐 한 1, 2주일 동안 잘 올랐다. 근데 이 상황에서 장대양봉이 튀어나오고 상승의 기울기를 가파르게 하는 거는 이건 일단 뭐 더 오르겠다라는 의지는 일단 좀 아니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오히려 이 보시면 이제 직전 고점 이런 자리들 중요한 저항 부근에 거의 다 와 가는데요. 지난 몇 주간 올랐던 이런 피로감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쉬어가는 게 아니고 오히려 상승의 기울기를 급하게 했다, 변동성을 확대시켰다라는 거는 일단은 더 올라가겠다. 이게 새로운 시세의 이게 새로운 시세의 시작을 의미하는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제 생각에는요. 말씀드렸다시피 변동성 확대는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는 새로운 시세의 시작, 하나는 방향의 전환을 의미할 텐데 뭐겠냐 이거죠. 지금까지 지난 몇 주간 많이 올랐고 지금 미국 금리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달러가 계속 강하고 있는데 이게 일본 증시 우호적일 거냐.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일본 증시가 급등을 했으면 이거는 속임수 아니겠느냐, 아니면 결과적으로 뒤집기 위한 변동성 확대가 아니겠느냐라는 일단 추측 정도로 해본 겁니다. 물론 아직까지 반등은 더 계속 지속되고 있고 더 올라갈 거예요, 분명히. 예. 근데 어쨌든 검증은 해봐야 됩니다. 중요한 저항 부근에 와서 이렇게 변동성을 확대시키고 있다라는 거 좀 앞으로 좀 어떻게 봐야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그런 부분이에요. 변동성이 확대됐다. 일단 요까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환율들 좀 살펴볼까 하는데요. 위안화는 오늘 약세 흐름 나타났죠. 위로 올라가는 게 약세죠. 근데 오늘 올라가다가 위쪽에 저항이 있고 이러니까 일단 다시 조금 되돌렸습니다. 뭐 일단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보여지고요. 어쨌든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직전 고점 이런 무거운 저항 자리를 일단 안착하고 위쪽으로 올라가겠다라는 의지를 보였다는 게 일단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영향으로 오늘 원달러 환율도 좀 올라갔는데 역시 윗꼬리 달려서 그런가 이 원달러 환율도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죠. 하여튼 위안화와 원화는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 지금 위안화와 원화는 오히려 그 원화와 달러가 지금 연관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위안화와 달러, 저기 위안화와 원화가 상당히 지금 친구처럼 이렇게 같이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요즘에는요. 그래서 위안화 잘 봐야 될 텐데 하여튼 잘 올라가고 있다. 잘 올라가고 있는데 위쪽에 저항이 있어서 좀 숨죽이기, 조금 좀 쉬어가기 이런 게 좀 나타난 것 같다. 하여튼 올라가는 거에는 변함이 없어 보인다 싶습니다. 오늘 반면에 이제 저기 엔화는 뭐 강세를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그렇게 의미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일단 엔화도 그렇죠. 엔화도 보시면 어제 장대양봉 보였단 말이죠. 급등에 대한 피로감 소화로 조정이 좀 나왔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올라가는 중이다. 다만 먼저 올랐기 때문에 오늘은 쉬어간다. 뭐 이 정도로 보는 게 일단 좋을 것 같습니다. 엔화도 뭐 보시다시피 일단 어제 엔화는 이미 뭐 레벨업이 됐기 때문에 일단 뭐 전고점까지 목표치 열렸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라고 어제 말씀드렸죠. 하여튼 이렇게 아시아장의 통화들은 뭐 엔화는 뭐 보시다시피 저렇게 강세, 뭐 위안화와 원화는 약세 흐름 나타냈다. 요 정도로 그냥 간단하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근데 전반적으로 이 달러 강세, 나머지 통화들 약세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이런 흐름은 아직까지 뭐 계속 유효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계속 이런 거 지속되고 있고 아직까지 변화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뭐 일단 요까지 살펴봤고요. 참고로 그 환율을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이게 무조건 그 암기를 하고 막 그러면 안 됩니다. 그죠? 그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통상적으로 이제 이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환율이 올라가는 게 달러 강세죠. 그죠? 달러 강세가 통상적으로 이제 그 미국을 제외한 뭐 물론 미국에도 좀씩 영향을 미칠 수는 있지만 하여튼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에는 통상적으로 달러 강세가 증시에 우호적인 조건은 아닙니다. 증시에 별로 좋은 조건은 아니에요. 일반적인 상황에서요. 근데 보시면 지금 이 엔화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약세 흐름 엄청나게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니케이 지수 잘 올라가고 있잖아요. 일본 증시 엄청 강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겁니다. 일반적인 경우는 뭐 원달러 환율이 올라간다든가 이런 식으로, 뭐 아니면 이렇게 뭐 엔화가 약세가 나온다거나, 하여튼 달러가 강해버리면은 주식시장에 별로 좋은 건 아니나 그게 일반적인 케이스이긴 하나, 근데 이제 어쨌든 이런 경우들도 있다. 그러니까 시장은 어떨 때는 이거를 이렇게 인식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이렇게 인식하기도 한다. 지금은 시장이 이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이걸로 해석하라고 하고 있는지 이걸로 해석하고 있는지 우리 이제 그때그때 이걸 무조건 그래서 암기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때그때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보시면 뭐 하여튼 일본 증시의 상승과 일단 엔화 약세가 같이 동반이 되고 있는 걸로 봐서 일단 뭐 엔화 약세는 일단 일본 증시에 뭐 긍정적인 거 아닌가 라고 일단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상황은 그렇죠. 네. 근데 뭐 역사적으로 여러분들 다 뭐 아시다시피 지난 역사를 살펴보면은 저기 플라자 합의 때 85년 이때, 그죠? 이때 엔화 강세 엄청나게 나타났다고요. 그죠? 엔화 강세 나타나면서 니케이 지수 엄청나게 올랐죠, 이때. 네. 이게 일반적인 케이스입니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케이스고, 요즘에 이렇게 엔화 약세 나타나면서 니케이 지수도 같이 올라가고 있는 거는 일반적이진 않은데 이럴 수도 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암기는 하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때그때 상황을 봐가면서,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네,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한국도 그렇죠. 한국 원화도 그래요. 한국 원화도 통상적으로 이제 원화 약세 나오면 증시에 안 좋고요. 뭐 원화가 강세가 나오면, 원화가 아래쪽으로 떨어지면 증시에 좋은 뭐 그런 게 일반적이긴 한데요. 뭐 그렇지 않을 때도 있는 거고. 그렇다고 뭐 증시에 안 좋다고 반드시 원달러 환율, 반드시 환율의 약세가 한국 경제에 안 좋은 거냐, 그것도 아니죠. 그죠? 이 환율의 약세는 아시다시피 한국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잖아요. 수출하는 상품들의 가격 경쟁력을 높여줄 수도 있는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사실 뭐 환율이 올라가는 건 무조건 뭐 경제에 안 좋다, 무조건 좋다 이런 식으로 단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언제나 이런 어떤 뭐 사회적이거나 경제적인 이런 사건들을, 이런 현상들을 볼 때 너무 한쪽으로만 보면 안 된다. 그때그때 이게, 그때그때 다르게 해석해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외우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황 봐가면서 판단하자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 하여튼 환율은 제 생각에는 그게 더 영향을 좀 많이 미치는 것 같아요. 뭐 환율이 직접적으로 오르기 때문에 주식이 어떻게 되고, 뭐 환율이 오르니까 경제가 좋고, 뭐 무조건 그렇게 보기보다는 우리가 환율을 볼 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속도와 레벨이 문제가 아닌가. 뭐 지나친 강세, 너무나 빠르게 강세가 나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고, 너무나 빨리 약세가 나타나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고요. 그죠? 그래서 속도가 좀 중요한 것 같고, 천천히 이렇게 진행이 되면 기업들도 적응을 할 시간이 있잖아요. 근데 순간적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면 적응할 시간이 없죠. 충격이 많이 오게 되죠. 속도가 중요하다. 또 그리고 그 레벨대가 좀 중요하다라는 거죠.
뭐 어디에서 어디 정도까지는 경제가 버틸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한국 경제도 그렇죠. 뭐 대략적으로 뭐 여기에서 여기까지 구간에서는 한국 경제가 별 문제가 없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누가 봐도 좀 높은 레벨이 있죠. 이런 레벨이 너무 오래 지속되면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뭐 이런 거. 뭐 이 정도 레벨대냐, 이 정도 레벨대냐, 이 정도 레벨대냐, 이런 레벨대가 좀 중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그래서 환율을 볼 땐 좀 그런 걸 보는 게 좋지 않겠냐 싶습니다. 그래서 좀 간단한 이야기 좀 드려봤고요. 전반적인 내용 다 봤죠? 네. 유럽 증시는 잠시 후 개장 예정인데 일단 좀 하락 출발할 예정이네요. 네, 이 정도 참고적으로 좀 보면 될 것 같고, 유럽 증시는 이미 꺾였죠. 이미 어젯밤에 독일 증시 중요한 지지선 붕괴시키면서 이미 반등을 끝내긴 했습니다. 네, 그렇지만 하방 경직성도 만만치 않음을 확인했죠. 그래서 일단 지금 이런 상황이다. 체크만 하면 될 것 같고요. 뭐 오늘 특별한 일이 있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오늘 호주, 오늘인가 어젠가 하여튼 호주의 경제성장률이 발표가 됐는데, 어제 호주 재무장관이 뭐 경기 침체 가능성 언급하더니 생각보다 GDP는 잘 나왔네요. 그죠? 재무장관이 이 GDP를 확인하지 못했었나? 하여튼 뭐 GDP는 잘 나오고 있다 싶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특별한 건 없고요. 오늘도 뭐 특별한 경제지표 발표 이런 건 없고, 오늘도 그냥 뭐 특별한 재료 없이 뻑뻑하게 싸우겠죠. 뻑뻑하게 재료 없이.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특별한 재료가 없으면 뭐 금리와 달러 보면서 주식시장도 움직이게 되겠죠. 그죠? 요까지 보면 되겠고, 하여튼 오늘 코스피는 조금 좀 애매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코스피는 이 좀 전환했다라고 하긴 조금 좀 애매할 것 같아요. 물론 여기 9월 4일 월요일 날의 시가 338.85 이 자리가 붕괴된 게 좀 의미가 있긴 있는데요. 그래도 요 밑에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9월 1일 종가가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됩니다. 이 자리까지 붕괴되는 걸 봐야 반등이 끝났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37.85입니다. 이 자리가, 이 종가가요. 이 자리가 이제 완전히 붕괴가 돼야, 그래야 이제 이렇게 올라가더니 반등이 끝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현재 뭐 사실상 붕괴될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 근데 아직 뭐 완전히 붕괴된 건 아니고 어쨌든 걸쳐 있으니까 턱걸이 한 거니까 아직까지는 이 반등이 지속되고 있고, 반등이 너무 한동안 좀 피로했기 때문에 지금 반등이 좀 쉬어가는 구간이 아닐까, 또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일단 그렇게 보겠습니다. 아직까지 그래서 코스피는 강하다라는 이야기 일단 드릴게요. 완전히 이 자리가 좀 붕괴되는 걸 확인을 해야, 이 자리가 붕괴되는 걸 확인해야 이제 반등이 끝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반등 중에 반등이 쉬어가는 것이다 라고 일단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물론 근데 심상치는 않아요. 심상치는 않아. 340 부근의 저항을 확인을 하고 못 넘어가고 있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또 그리고 뭐 풋옵션들이 중요한 자리에서 이렇게 다중바닥형 만드는, 뭐 쌍바닥 만드는 이런 모습들이 좀 등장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좀 심상치는 않습니다. 뭐 환율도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심상치는 않은데 어쨌든 아직까지 코스피는 강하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원래 코스피가 이렇게 좀 약하면 코스닥도 좀 반대로 또 코스닥은 또 반등하기 마름인데, 네, 보통 지금까지는 반등했었죠. 코스피와 코스닥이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서로 약했다 강했다 약했다 강했다 했는데 오늘은 뭐 그런 거 없네요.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이 둘 다 약한, 오래간만에 좀 진짜 약한 모습이었네요. 이런 걸 보면서 한 번 더 그게 생각이 납니다. 유가와 달러가 강하니까 코스피는 힘이 없구나, 한국 증시는 정말 힘이 없구나라는 거를 좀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그죠? 네. 하여튼 그래서 코스닥 잘 빠지고 있고 코스피는 아직 강하다. 예, 코스닥은 약하고 코스피는 아직 강한 겁니다. 일단 요렇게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근데 중요한 자리 붕괴시키기 전까지는, 여기 코스닥 중요한 자리 붕괴시키기 전까지는 아직까지는 뭐 강한 거예요. 그죠? 얘도 비교적 물론 단기적으로 좀 약한 거죠. 그죠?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봤고요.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은 일단 오늘 돌파 한창 하긴 했어요. 1329원 종가상으로 돌파 한창 했으니까 일단 레벨업 되긴 됐는데 일단 위쪽에 저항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앞으로 좀 상승이 둔화될 수 있겠죠. 그죠? 왜냐면 여기 이 자리에서 보시면 일주일가량 머물렀잖아요. 일주일 동안 머물렀기 때문에 여기는 무거운 저항이라서 일단은 오늘 돌파 한착을 했으니까 레벨업 됐고 위쪽으로 올라가겠다는 의지를 보였는데, 보이긴 보인 건데 위쪽에 저항도 바로 위에 만만치 않게 있기 때문에 상승세는 좀 둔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승을 하긴 하는데 탄력적으로 상승하기보단 좀 상승세가 둔화될 것처럼 일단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까지 일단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나머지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잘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오늘 밤 미국이 좀 중요하겠죠, 그죠? 삼성전자 엄청나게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미국이 좀 약한 바람에, 미국이 약하고 뭐 달러가 강하고 뭐 이런 바람에 결과적으로 여기 저항 테스트 못하고 급격하게 꺾이고 있어요. 여기 지지력 없습니다. 급격하게 꺾일 수 있다라는 쪽으로 좀 생각을 바꿔야 될 것 같긴 해요. 굉장히 약합니다, 지금. 그리고 뭐 하이닉스도 뭐 조금 좀 비리비리하네요. 요즘 그죠? 좀 상승 탄력이 좀 둔화가 되고 있네요. 하이닉스는 뭐 위쪽으로는 모르겠고 하여튼 아래쪽으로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뭐 추세선들 그어 보시고요. 아래쪽 지지선 붕괴되면은 이 하이닉스는 조심해야 됩니다. 하이닉스는 지지선만 붕괴 안 되면 얼마든 괜찮은데 지지선 붕괴되면은 아래쪽에 지지력이 없다는 거에 좀 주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뭐 아직까지 뭐 괜찮을 수 있어요. 근데 일단 단기적인 흐름이 안 좋네요. 그죠? 오늘 뭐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도 이렇게 빠지면서 앞으로 좀 미래가 좀 안 좋아 보입니다. 그 에코프로 BM은 여기 보시면 직전 저점 붕괴됐네요. 그죠? 예, 뭐 붕괴까지는 아니고 사실상 직전 저점 여기인데요. 이 자리 지지력이 거의 붕괴됐네요. 그죠? 이제 레벨 다운 와장창할 수 있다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중요한 자리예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지금 여기 이 자리 직전 고점 자리, 이 자리가 이제 중요한 자리인데 여기가 이제 level up이냐 다운이냐를 고민하는 그런 자리인 겁니다. 올라가면 어떤 새로운 영역, 내려가면 옛날의 영역인데 지금 이 자리 사실상 지지력이 지금, 네, 사실상 이 자리 지지력 테스트하고 있는데 지지력이 일단 별로 안 보입니다. 사실상 붕괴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자리 붕괴되면 이제 레벨 다운이죠, 그죠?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이제 뭐 본격적인 하락 추세가 될 수 있다. 왜냐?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과 저점이 낮아지기 때문에 본격적인 하락이 쏟아질 수 있다 생각하셔야 되겠고, 뭐 물론 그래도 아직까지 지지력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라인들, 여기 지금 요렇게 또 박스권이었잖아요, 그죠? 한동안. 그러니까 여기 아래까지 뭐 약간 뭐 지지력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보시면 변동성이 워낙 컸기 때문에 한번 이런 자리들 깨면은 하락 목표치가 확확 열리게 됩니다. 이런 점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스닥의 하락이 좀 이제 속도가 좀 붙을지도 모르겠다 싶습니다. 그죠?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이 이렇게 좀 급속 힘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 BM, 그 에코프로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이런 대충 그었지만 나중에 이제 진짜 하실 분들은 직접 선 잘 그어보세요. 저점과 좀 이렇게 연결해 보면 이런 추세선들이 있는데 살짝 봐도 붕괴되고 있죠. 잘 봐야 됩니다. 얘도 별로 아래쪽에 지지력들이 뭐 물론 있긴 있는데요. 이 워낙 올라올 때 변동성을 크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떨어질 때도 또 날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겠다. 코스닥이 지금까지는 뭐 비교적 차분하게 이렇게 느리느리 빠지고 있었는데 에코프로 친구들이 급속히 힘 빠지는 걸 보니까 얘네 하락의 속도가 붙을지도 모르겠다 싶습니다. 여기서 이제 미국 증시가 잘 버텨주면 코스닥에서 빠져나온 돈들이 또 코스피로 싹 몰리면서 또 코스피가 또 좋아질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시장 분위기가 급속히 미국도 안 좋아지고 그러면 코스피고 코스닥이고 이제 양사대기로 다 같이 이제 하락하는 그런 날도 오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하여튼 중요한 시기에 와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예. 미국 증시가 반등을 한 3, 4거래일째 멈춰놨기 때문에 여기서 방향전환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뭐 다른 거 드릴 이야기는 없고요. 뭐 당연히 오늘 밤도 금리가 올라가면은 증시에 악영향을 미치겠죠. 그죠? 금리가 올라가거나 뭐 달러가 올라가거나 그러면 이제 증시에 별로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겁니다. 뭐 그런 점들 뭐 보시면서 네, 하여튼 집중 좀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